오늘은 커피박 양초 캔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커피박 양초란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를 버리지 않고 재활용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커피박으로 재탄생시키는 겁니다. 더불어 환경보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 커피박 양초 캔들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커피박 점토, 종이컵, 왁스, 심지, 차르칼, 붓, 아크릴 물감, 개인 준비 물품으로 가위와 다쓴 칫솔을 준비해 주세요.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커피박 점토를 종이컵 안쪽에 맞춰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커피박 모양이 예쁘게 잡히도록 차르칼로 다듬어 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3개를 만드시면 됩니다. 종이컵 윗부분을 가위로 조금 자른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30초씩 두 번 돌려줍니다. 부풀어 오른 캔들 모양은 다시 한번 차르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가위로 잘라놓았던 종이컵을 살살 벗겨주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과정에서 갈라진 부분은 여분의 점토와 물을 활용하여 메꿔주시면 됩니다. 커피박 캔들이 완전히 딱딱해지는 과정에서 생기는 곰팡이는 못 쓰는 칫솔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캔들이 완전히 굳는 과정이 필요해서 이후의 작업은 다음날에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캔들이 완전히 굳었다면 심지 하단에 여분의 점토를 붙여 캔들에 고정시켜 주세요. 왁스를 전자레인지에 3분에서 5분 정도 액체가 될 때까지 돌려줍니다. 액체가 된 왁스를 캔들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왁스가 다 굳었다면 캔들의 겉 부분을 그림이나 문구를 통해 자유롭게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